오래전 바다에 빠졌을 때 당신에게 도움을 받았던 여자애는 뭔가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지금 다 얘기했잖아. 너 곰이야? 호랑이가 아니고 곰이었어?
사랑을 걸고 두 남자가 결투를 한다네요.
이봐! 아, 론이 등장합니다. 론? 자네 아타오라고 했던가? 일 대일로 승부해볼까? 한 사람의 사내로서 자네와 결말을 짓고 싶네. 론이 지옥을 갔다 왔나 얘가? 그래서 이렇게 자신만만한가? 한번 싸워봅시다. 아, 뭐야.
다시 보기.
야! 장난하냐? 어디 죽여봐봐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? 한 대 때려보고 대충 해도 이길 줄 알았는데 어디 한번 때려봐라 했는데 <laughs> 잘못된 선택이었네요. 좋은 승부였네. 론, 난 이미 늦은 건가? 혼자서 헛물만 켰군. 바보처럼. 아타오 고마워요. 지금까지 너무 즐거웠어요. 허? 무슨 일이야 새삼스럽게. 저는, 저는 당신을... 응, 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하지만 이것만은 기억해둬요. 오래전 바다에 빠졌을 때 당신에게 도움을 받았던 여자애는 아, 아무것도... 뭔가 하고 싶은 말이라도 할 말이 있거든 해보게. 지금 다 얘기했잖아. 무슨 얘기하는 거야? 너 곰이야? 호랑이가 아니고 곰이었어? 흐흐흐, 아니에요. 정말 둔하다니까. 아, 전 론이 염려가 돼서 먼저 가볼게요. 론을 따라가는데요? 아, 버림받은 건가? 내가 아니라 아저씨가! 뭐 그게 아저씨답다면 아저씨다운 거니까. 무공수련하느라 눈치를 못 배운! 그런 거 같아. 아주 눈치가 일도 없어. 답답해 죽겠어. 에? 눈치 빨랐으면 오히려 안 좋아했을 것. 아, 스마슈처럼 눈치가 빨라가지고 어, 은인을 만난 걸로 감사하게 여겨 막 이러면서 주접 떨고 이랬으면은 어, 아마 안 좋아했겠죠. 곰 같은 맛으로 좋아하는 거죠. 어, 그런 것 같아. 저 아저씨는 평생 연애 못하겠네요. 지금이 절대 절호의 기회였던 것 같은데 어, 연애 못할 것 같아. 그걸 놓쳤어. 어휴, 이 답답이. 꽃밭 호랑이! 어, 대가리가 꽃밭이야.
또 다른 루트로 다시 플레이합니다.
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그 전투에서 한번 이겨볼까요? 네, 이번에는 이기겠습니다. 쉽죠? 역시 대단하군. 나의 완패다. 이제 단념할 수 있겠군. 린샹, 역시 네 눈은 정확했어. 론, 난. 자, 그럼. 론. 뒤돌아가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아요. 저는 아타오는 혼자 생활하고 계시죠? 아, 이거 루트가 갈리는 게 맞나 봐요. 아타오와 함께 가면 안 될까요? 아, 아타오가 이기면은 따라가는군요. 부끄러워하긴요. 자, 금방 준비할게요. 허허, 이거 참 야단났군. 제길, 아저씨 정말 대단하시네요. 그럼 방해꾼인 나는 이쯤에서 사라져야겠군요. 네, 얘기가 또 나오고요. 너무너무 부럽네요. 하면서 사라졌습니다. 린샹! 지금 가, 자네의 감정은 생명의 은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일 뿐. 뭐야, 알고 있네, 여기는? 암각권이 해산한 뒤라 쓸쓸하다는 건 이해하겠지만 좀 더 냉정해져야만 하네. 나중에 우연히 만났을 때 그때도 나와 함께 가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야. 아니, 미련이 남을 만한 소리는 않겠네. 자, 그럼 이만. 오래 기다리셨죠? 어, 아타오! 어디로 간 거지? 없잖아! 나를 버려두고 가다니. 내가 싫다면 그렇다고 말해주면 좋았을 것을. 아타오 바보! 정말 싫어! 어, 운다, 울어. 흑흑. 고자라니! 왜 고자가 됐어?
뭔가 스토리가 뚝 끊긴 기분. 어쨌든 엔딩입니다. 엔딩 크레딧 두 번째 보는 중.
이런 루트도 있습니다. 어, 근데 결국은 린샹이랑 이루어지지는 않네요. 어, 아타오가 린샹의 마음을 못 알아챈 게 아니라 알아챘는데 모른 척한 거구나. 지금 이 루트를 보니까 그러네. 그렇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아타오는 바보는 아니었던 걸로. 대가리 꽃밭은 아니었던 걸로.